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회사를 선택하는 기업산업 분석법을 맡게 된 강사 고일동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한 오 년째 취업 성공 패키지 상담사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여러분이 지금 상담하고 있는 이 기관에서 어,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기업 산업 분석을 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구직 활동을 한, 구직 활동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제 내가 좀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좋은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면접 준비를 해서 좋게 준비를, 준비를 해서 좋은 면접을 봐야 되고, 어, 그 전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어, 산업과 기업 직무 분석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산업 분석까지는 뭐, 뭐 대기업이나 뭐 공기관 이런 데 지원하시는 분들은 좀 해야 될 필요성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그냥 중소기업을 지원하신다고 하면은 직무 분석 정도 뭐 큰 도움이 될. 그러니까 너무 뭔가 분석 이러니까 되게 <laughs> 부담이 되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담 갖지 마시고, 음, 그냥 간단하게 내가, 어, 취업하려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좀 살펴보고, 이건 이제 기업 분석이죠. 그리고 내가 실제로 어떤 일을 할 건지를 살펴보는 게 직무 분석이에요. 이렇게 말을 풀어서 하니까 쉽죠? 그런 것들을 하는 건데 이제 그건 좀 더 체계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거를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안 하는 구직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어, 지원을 하기 전에, 그리고 뭐 면접이나 이런 걸 할 때 그 기업이나 직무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구직 서류나 면접 준비를 한다면 이걸 준비하지 않은 구직자들에 비해서 차별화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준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예를, 이제 예를, 극단적으로 예를 좀 들어봤는데요. 우리 회사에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뭐, 어, 모모 기업은 국내 핸드폰 시장 매출 일 위 기업이며 이러한 기업에서 일하게 된다면, 뭐 매출 일 위 딱 적어놓고 그냥 이제 일반적인 내용 적었죠. <laughs> 근데 좀 기업 분석을 했다고 하면은, 어, 이 우리 지금 내가 지원한 기업의 일 분기 매출액은 얼마고, 어, 올해도 핸드폰 시장 일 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기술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떠한 역량을, 어, 거기서 기-, 기여하기 위해서 어떠한 역량을 준비하고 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그 회사에서 일하는 실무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맞다고 하면은 정말 그 면접을 잘 본 거예요. 제가 면접관이면 뽑고 싶네요. 여기 뭐 일 분기 매출액은 사백 조라고 돼 있는데 애플도 일 분기 매출액이 한 칠십 조인데 아, 정말 좋은 기업이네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역량이 비슷한 두 친구가 있는데 특히 신입 같은 경우는 지원자의 역량이 정말 크게 차이나고 그러지 않거든요. 어, 비슷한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A라는 친구와 어, 우리 회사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고 내가 이런 식으로 우리 어, 당신네 회사에 기여를 하겠다 이렇게 막 구체적으로 적어준 B라는 친구가 있다면 누구를 뽑으시겠어요? 당연히 뭐 열이면 열, B를 뽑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석을 하는 거고요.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주, 이제 직무 분석을 하기 전에 좀 주의할 점은 같은 직무라도 산업과 기업에 따라 어, 좀 하는 업무가 굉장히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영업직이라고 하면은 뭐 자동차 영업이랑 그 뭐 금융 영업이랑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요. 사무직도 마찬가지예요. 산업에 따라서 하는 일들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 직, 검색, 검, 그 분석을 할 때는 내가 지원하는 산업에 맞는 직무를 찾아보셔야 돼요. 분석 요소로는 일단은 어, 지금 이 업무에 어, 서로 이제 그 주 고객이 내부 고객인지 뭐 아니 외부 그, 그 주요 고객이 내부 고객인지를 좀 살펴봐야 되고, 주요 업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역량이 필요한지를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도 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이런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은, 분석을 해야 되냐면은, 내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쓸 때 내 단점을 작성하고 내 어떤 이력 같은 걸 작성할 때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를 알면은 거기에 맞춰서 내 이력을 넣을 수가 있고, 어, 자기소개서의 내용도 달라지겠죠. 뭐 예를 들어서 책임감, 성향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뭐 책임감이나 꼼꼼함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장점을, 내 장점을 얘기할 때 어, 내 책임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이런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어, 그 뭐 정규직 제의를 받았다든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성과를 내고 정규직 그 책임을 받, 받았다든지 어떻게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 어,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았는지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작성한다면 어, 좋은 구직 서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탐색 방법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워크넷에 들어가면은 어, 진로 탭이 있어요. 직업 진로 탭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그 직업명을 서칭을 하면은 그 직업이 하는 일, 그리고 어떠한 역량이 필요하고 어떠한 자격증이나 능력이 필요한지가 또 나와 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뭐 거기에 대한 어떤 성향다, 성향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엔씨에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좀 더 그게 구체적으로 돼 있다, 직무 분석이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그, 어, 엔씨에스 통합 그 직무를 검-, 검색하게 되면은 그 직무에 대해서 직무 기술서라든지 아니면은 그 직무에 필요한 어떤 역량들이, 어떤 일들을, 능력들이 필요하고 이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럼 그런 것들을 보시고 내가 지원한 직무에 대해서 파악하시면 됩니다. 공기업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엔씨에스 방식으로 직무 기술서가 그 구인 공고에 같이 첨부가 돼요. 그래서 그걸 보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또 추가적으로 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지금 채용하고자 하는 직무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어떤 일을 하게 되고 뭐 어떤 자격이나 뭐 우대사항 이런 것들 보면서 유추하셔도 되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채용 포탈, 채용 포털을 확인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좀 한 읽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워크넷에 보면은 현직자 인터뷰라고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면은 그 직무, 직무에 따라서 이제 그 좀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의 어떤 인터뷰가 나와 있는데, 인터뷰가 있는데 그 내용을 읽어, 내용을 한번 들어보면은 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면접을 보든 구직서를 작성하든 그 이해도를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는 산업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산업 분석까지 들어간다고 하면은 일단은 규모가 최소 중견 이상은 되는 기업에 지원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산업을 구체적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 분석 요소로서는 이제 그, 그 산업에 대한 어떤 정책 같은 거 있잖아요. 해당 산업에 대해서 지금 국가적으로 어떤 정책이 되는지, 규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 그 해당 산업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는 어떤지. 예를 들자고 하면 원자력 같은 경우는 발전, 원자력 발전소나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좀 정부의 규제를 통해서 좀 이제 좀 위축, 축소되고 위축된 경우가 있죠. 이를 분석한다고 생각하시면 뉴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리고 또 현재 기술은 어떻고 새로운 기술이 나오게 되면 또 어떻게 변하는, 이 산업이 변할지도 좀 공부를 한다면 어, 정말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입 장벽의 유무라든지 어, 대체제로 어떤 것들인지 위험 요소를 분석하는 것도 좋고요. 탐색 방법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 뉴스나 신문 기사를 살펴보는 것도 좋고, 어, 학술 연구 정보 서비스, 연구 정보 서비스라고 검색을 하면은, 어, 여기 사이트가 하나 나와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각 산업에 대한 어떤 연구, 어, 연구지 같은 게 많이 있어요. 그런 걸 한번 학술지 같은 걸 이거 살펴보면은 좀 이해를, 그 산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 넓히는 될 거라고 합니다.
금융에서 금융에 들어가면은 이제 산업 분석 리포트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로 좀 산업 분석을 하면은 어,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해서 제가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기업 분석 경우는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내가 여러 내가 지원을 했는데 여러 군데 됐어. 그러면 어떤 기업을 갈 것이냐, 어떤 기업에 가야지, 행복한 고민이네요. 어떤 기업에 가야지 나한테 좀 더 비전이 있고 좋은 선택이 될 거냐, 될 것이냐. 그러면 기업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채용됐을 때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채용 전에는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기업에 대한 이제 면접이나 이런 거에서 이제 면접이나 이런 기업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사한 정보를 잘 기억하고 암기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만들어 놔야 될 거. 면접이 잡혀 있다고 하면은. 어, 분석 요소로는 이제 그 해당 기업에 대한 핵심 상품이나 상품의 경쟁력, 그리고 어, 주요 고객은 어떻게 되고 재무 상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순이익, 매출 변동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은 이제 내가 어떤 회사를 가, 선택할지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그런 요소가 되겠죠. 그리고 경쟁사, 주요 경쟁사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차별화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성장 가능성은 얼마나 있는지, 주요 이슈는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한다면 어, 정말 차별화, 다른 구직자에 비해서 차별화된 어, 구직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탐색 방법으로는 이제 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관련 이제 뭐 그 회사의 연혁이나 그러면 뭐 거기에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내용들을 보면서 좀 거기 회사에서 자기들을 소개하는 거니까 그 내용을 보고 어, 암기하고 있다면 면접 때 답변할 때 좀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자공시 시스템인 다트에서는 이제 재무제표에 대한 재무 상태에 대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다트에서 확인되지 않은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어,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제, 이제 재무, 이제 뭐 재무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구글 검색을 통해 가지고 그 회사에 대한 어떤 어, 지금 여기서는 나오지 않았던 어떤 그런 이슈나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업에 대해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그러잖아요. 나를 알고 상대방, 상대 기업을 알면 어, 백 번에서 백 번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테일이 명품을 만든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아까도 예, 아, 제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신입, 신입 지원자들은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특히 신입 지원자 같은 경우는 역량의 차이가 크지 않아요. 정말 작은 차이, 내가 준비했던 작은 차이가 면접관에겐 크게 어필되고 어, 이 친구 정말 남들과 다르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노력해서 큰 차이를 만들자고요. 명품 예정자 여러분, 예, 파이팅 하시고 어, 지금 구직활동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